가장 적은 돈으로 옷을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방법은 신발을 사는 겁니다. 어딘가 밋밋했던 코디도 신발 하나 바꿔주면 코디가 확 살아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평소에 아주 잘 신고 다니는 신발들을 좀 추천드리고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첫 번째는 뉴발란스 574 클래식 모델입니다. 이 제품은 정말 매년 꾸준하게 신는 제품인데 일단 발이 편해서 너무 좋습니다. 착화감이 좋은 게 가장 큰 몫을 합니다. 또 캐주얼하게 무게감을 주고 싶을 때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. 흔히 뉴발란스 가성비 신발은 996, 574, 2002가 있는데 996은 좀 깔끔한 느낌이고 574는 캐주얼한 느낌, 2002는 좀 더 포인트가 되는 느낌입니다. 574는 좀 볼드한 타입이어서 살짝 둥글둥글한 실루엣으로 이런 게 좀 귀엽기도 하고 예쁘기도 합니다. 또 발볼이 좀 넓게 나온 편이라서 발볼러가 신기에도 아주 좋습니다. 제 발 사이즈는 255가 정 사이즈인데 이건 270을 신고 있는데요. 이렇게까지 upsize 할 필요는 없고 발볼에 맞게 반 사이즈에서 한 사이즈 정도만 크게 신는 걸 추천드립니다. 개인적으로 그냥 클래식 모델 혹은 헤리티지 모델 두 종류 추천드립니다. 코디는 카고 팬츠와 궁합이 좋은 그레이 티셔츠를 입어주고 레드 컬러 가디건으로 색감을 더해줬습니다. 봄에는 딱 이대로만 입어도 좋은데 지금은 좀 추워서 아우터 한 개 더 레이어드 해줘서 보온성을 챙겨줬습니다. 이런 코디에 뉴발란스 574로 좀 더 캐주얼한 무드를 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건 아닌데 아디다스 재팬 모델 이거 추천드릴게요. 신발 가죽 이게 진짜 예뻐요. 소가죽으로 제작된 스니커즈인데 뭔가 흔하지 않은 질감이라서 이게 진짜 예쁜 것 같습니다. 삼바, 가젤, 스페지알 이런 거 대체로 신기에 굉장히 좋은 신발이라 생각합니다. 옆에는 아디다스 재팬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제가 곧 구매할 예정인데 구매하면 실물 리뷰 한번 해볼게요. 굽이 좀 낮은 편이라서 신발 선택에 굽이 중요한 분들에게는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은 요소긴 합니다. 그 외적으로는 신발로 포인트 주기에 아주 좋은 신발이라 추천드립니다. 컬러는 무난한 건 화이트 블랙인데 포인트 되는 거는 화이트의 레드 컬러, 이게 진짜 포인트 되는 것 같아요. 여자친구랑 커플 신발로 한번 신어보세요. 진짜 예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그라더스 서비스 부츠 02 모델입니다. 이건 제가 앞 영상에서 코디로도 자주 활용한 신발인데요. 미군 서비스 부츠를 그라더스 감성으로 재해석한 신발입니다. 전체적으로 신발 길이는 조금 길고 발목은 살짝 낮게 제작되어서 부담스럽지 않은 실루엣으로 일반인들이 쉽게 도전해볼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. 스웨이드 소재로 제작되어서 관리도 되게 쉬운데 평소에는 가죽 솔로 털어주면서 관리하면 되고 많이 더러워진 부분만 나중에 스웨이드 지우개를 이용해서 관리해주면 충분하죠. 청바지, 워크 팬츠, 카고 팬츠, chino 팬츠 대부분 바지와 잘 어울려서 너무 예쁘게 잘 신는 신발이고 사이즈는 정 사이즈로 구매했는데요. 제가 발볼이 조금 있고 발등은 그렇게 높지 않은 편인데 그랬을 때 정 사이즈로 신으면 발볼이 살짝 타이트한 감이 있지만 신다 보면 자연스럽게 늘어날 거라 정 사이즈로 구매했습니다. 혹시 발볼이 좀 많이 넓다면 반 사이즈 정도는 크게 구매하시는 것도 좋습니다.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발이 불편하지 않습니다. 제가 여행 갔을 때 이 신발을 하루 종일 신고 다녔는데 밤쯤 되니까 피로해지더라고요.
이 정도면 굉장히 편한 거죠. 검정색, 올리브색 두 가지 있는데 저는 블랙을 먼저 구매했거든요. 블랙이 여기저기 매치하기도 편하고 또 무게감 있게 코디를 좀 눌러주고 싶어서요. 근데 조금 더 화사한 약간 컬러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거는 확실히 올리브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컬러 매치하기 귀찮고 그냥 예쁜 부츠 하나 사고 싶다면 블랙이 좋고요. 신발에 컬러를 좀 주고 싶다면 올리브 컬러가 좋습니다. 블랙 컬러 신발은 전체적인 톤을 맞춰줘서 입어주고 신발로 무게를 준 코디인데요. 근데 너무 심심한 것 같아서 셔츠 컬러를 좀 다르게 사용해서 살짝은 재미를 더해줬습니다. 올리브 컬러는 역시 청바지랑 궁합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가디건을 함께 매치해서 한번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. 다음은 레드윙 아이언 레인저 8083 제품인데요. 이 제품도 스웨이드 가죽으로 된 제품입니다. 가지고 오고 보니 스웨이드 가죽 신발이 꽤 많네요. 일단 굉장히 튼튼하고 신발 하나만으로 전체적인 코디가 확 살아나는 신발입니다. 뭔가 좀 남자답고 키도 훨씬 커 보여서 좋고요. 보통 청바지에 자주 신는 신발로 중청 컬러나 selvage 원단의 데님을 입었을 때 진짜 예쁜 신발입니다. 굿이어 웰트가 적용된 부츠인데 쉽게 말하면 이 밑창을 교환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평생 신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다만 레드윙 부츠가 가격이 좀 많이 올라서 이게 좀 부담스럽긴 한데 아직까지는 오래 신기에 좋아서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솔직히 가격이 좀 많이 오르긴 했어요. 다음은 하루타 로퍼입니다. 이거는 이제 막 열심히 신는 신발인데 아직 길이 좀 덜 들어서 발이 조금 아파요. 작년에 13만원쯤에 구매한 제품으로 10만원 초반 가격에 진짜 가성비 좋게 신을 수 있는 로퍼입니다. 포멀한 코디에도 캐주얼한 코디에도 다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며 단점은 가죽이 좀 많이 단단한 편입니다. 그래서 착화감은 지금은 발이 좀 많이 아픈데 신다 보면은 괜찮아질 거라 기대하고 있습니다. 사이즈는 정 사이즈로 구매했을 때 딱 맞게 신을 수 있었습니다. 저는 발볼이 조금 있는 편인데 이 제품은 발볼이 넓게 나와서 발볼이 크게 끼는 느낌 없이 착용할 수 있어서 이 점도 되게 좋았습니다. 소가죽으로 된 로퍼를 이 정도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거는 저는 미친 가성비라 생각합니다. 가성비 좋은 가격대에 입문용 페니 로퍼를 찾고 계셨다면 이 제품 좀 괜찮습니다. 코디는 믹스 매치로 데님 팬츠와 바람막이를 함께 입어줬는데 이런 식으로 신어줬을 때 좀 더 재밌는 코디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닥터마틴 더비 슈즈입니다. 이건 디자인이 너무 구두스럽지 않아서 캐주얼한 착장에도 잘 붙는 신발이며 그래서 입문용 더비로도 굉장히 유명한 신발입니다. 닥터마틴은 피를 먹고 자라는 신발로 되게 유명한데 저도 이 신발 처음 신을 때는 발이 진짜 뽀사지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제는 제 피는 맛이 없는지 잘 안 먹더라고요. 이 제품은 한 9년 전쯤 구매해서 아직까지도 신고 다니는 신발인데 사실 크게 관리를 하진 않았는데 엄청 자주 신는 게 아니어서 그런가 큰 관리 없이 지금까지도 되게 잘 신고 있는 신발입니다. 이런 신발 한번 사두면 진짜 10년, 15년도 신을 수 있어서 저는 이런 쪽으로 투자를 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이 제품은 1461 모노 제품으로 옆에 스티치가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좀 더 깔끔한 느낌이 나는 더비 슈즈고요. 스무스 제품으로 닥터마틴의 시그니처 스티치가 들어가 있는 더비 슈즈도 있는데 요즘은 그 모델이 좀 더 눈에 들어오긴 하더라고요.
좀 더 캐주얼하게 풀어낼 요소가 더 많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지금 구매하신다면 스무스 제품 추천드리고 싶고, 평소 슬랙스 같은 깔끔한 옷을 자주 입으신다면 이 모노 제품 추천드립니다. 제가 구매한 거는 270 사이즈인데요. 제 정 사이즈는 255잖아요. 그래서 그냥 신기에는 너무 커서 깔창을 깔고 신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정 사이즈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코디는 selvage 데님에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함께 매치해줬는데 아우터를 워크 자켓이나 데님 자켓류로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최근에 제가 좀 자주 신는 신발들과 구매하려고 장바구니에 담아둔 신발들을 좀 소개해드렸습니다. 아무래도 최근에 제가 좀 더 클래식한 옷을 입으려고 하다 보니 구두나 부츠류가 좀 더 많은 것 같아요. 또 이런 신발이 트렌드이기도 한데 트렌드가 꼭 아니어도 사두면 좀 오래 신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 취향에 맞는 제품이 있으면 한번 구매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. 참고로 그라더스 부츠는 그라더스 인스타 팔로잉 하시면 reorder 소식이 나오니까 딱 맞춰서 티켓팅 하듯이 구매하시면 구할 수 있습니다. 제가 그렇게 했거든요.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